반갑습니다. 사신청룡입니다. 이번 영상은 브론즈 트로피 고스트 헌터의 진짜 이야기 획득 방법 공략입니다. 내용이 짧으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플래티넘 트로피 공략이기에 스포일러가 포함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스트 헌터의 진짜 이야기 트로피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의 엔딩을 보시고 엔딩 이후 플레이 시점으로 넘어가신 상태여야 가능합니다. 여기서 드로브리지 큐피드라는 시스템이 생깁니다. 이걸 활성화하면 고스트 메크가 사라지고 BT들이 존재하지만 빈도가 줄어들어 배송 업무가 원활해집니다. 엔딩을 보신 후라면 드로브리지 큐피드가 아마 활성화되어 있을 겁니다. 혹시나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옵션 버튼을 눌러 시스템으로 이동하시면 드로브리지 큐피드를 켜거나 끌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드로브리지 큐피드를 활성화하고 배송하다 보면 SSS에서 현지 포터가 전혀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는 피드가 올라옵니다. 위치를 확인해보면 고스트 헌터입니다. 이 상태에서 고스트 헌터로 가서 단말기에 접속을 해보시면 고스트 헌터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때 드로브리지 큐피드를 끄고 다시 단말기에 상호작용을 하면 고스트 헌터가 등장하면서 트로피가 획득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선행 조건이 엔딩 이후라는 걸 꼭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